엄마 좀만 쉬자. 아, 힘들어. 엄마 좀만 쉬자. 타나, 엄마 조금만 쉬자. 가? 아, 가, 가, 가. 알았어, 가, 가. 에, 가.
그래야 먼저처럼 길도 안 잊어버리고 여기저기 가고 싶은데 마음대로 갈 수 있고 얼마나 좋아. 해보자. 한번 해볼까, 준아? 응?
안 돼. 사실 먹으면 안 돼.
연탄이 훈련생, 지금 뭐한 짓입니까? 지금 감히 교관 앞에서 자빠진 겁니까? 죽고 싶습니까? 이렇게 귀여운 건 죄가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연탄이 훈련생 아시겠습니까?
대박. 태희는?
몰라, 먼저 가요.
먼저 가네? 연탄이 나가고 싶은가 보다.
새로운 색을 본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고. 뭐 이뻐라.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연탄아 밖에 못 나가 오늘은. 눈이 너무 많이 와. 어떡하지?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연탄이. 엄마 간다. 옷 입게. 타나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연탄. 아, 엄마가 아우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신났어, 신났어. 아, 신났어.
너를, 어? 그 눈 봐. 아이, 신났어. 가자. 빨리 만나라, 빨리 만나라. 먹어. 돌았다. 눈 미쳤다. 대박. 미쳤어. 눈 봐. 어머. 어후. 아, 그거 언니 거 뺏었다? 그거 언니 거잖아.
내 건데 막 자기가 갖고 가.
그거 나 내려놔. 언니 거잖아. 놔. 아이 착해. 놓으세요. 놔. 놔. 아이 착해. 아이 잘했어요. 아,
근데 원래 호떡마키는 없었잖아.
없었지. 새로 생겼지. 아, 맛보려면 사, 여보.
애들 사연이 좋아 근데.
그니까. 나 바다 좀 찍을 거야. 어? 헐. 헐. 미나. 하민아, 우리 왜 이렇게 많이 샀지? 다 엄마 거야?
아이고, 그만 돌아. 아이고, 왜 그렇게 좋아? 춥다.
안 왔어? 또 안 왔어. 다 일어서. 1조. 옛날에 그런 말을 들은 적은 있습니다. 1조는.
냄새 맡지 마, 나. 유혹에 넘어가지 마.
근데 이제 국힘이 아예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걔네들이 다 퍼지고 퍼져서 딴 당에 들어가겠지. 어쨌든 이름 바꿀 거야. 야, 저 서초구 강남 거기는 동요도 안 한다더라. 동요도 안 한대. 그래. 그 뭐지? 그 윤석열이 나쁘지만 그래도 국힘이야 이런 많아. 윤석열은 나쁘지만.
아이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, 아이고, 맛있어.
미니 거 뺐어? 미니는 참 저기다 치즈?
저기 돌팔이 같아.
여기 그럼 연세정형외과 말고 저 퍼스트 말고 또 어디 있어? 그냥 퍼스트 가야 그냥. 거기 피검사 한 것도 있고.
진짜. 뽕! 하지 마.
오늘 데리고 갈까?
누구?
쟤.
연탄이? 연탄이 이따 동물병원 가야 돼 어차피.
왜?
접종하러.
별로 상관없잖아.
사왔어? 으.
짜장면 시켜 먹었냐?
나 말고 애들.
봐. 이거 먹고 저팔계 되자.
아빠는 원래부터
야, 순대 사왔어 아빠가. 순대.
언제만. 야, 이렇게 더 먹어.
맛있냐?
이렇게 먹어야지.
왜 쌈장에 먹어?
먹어봐.
맛있어?
대구인가 어디 부산인가 어딘 쌈장 찍어 먹잖아. 걔 나와서 깍죽해.
누구?
잘.
사태 안 한다고.
아, 새끼.
안 뚫 건 내 거.
또 관심.
엄마한테 안겨서 왜 그래? 왜 그러는 거야? 내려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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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가? 다니 가 내려가. 응? 왔어? <laughs>
똥 안 썼어. 똥 안 썼어. 발 닦여.
다니 똥 안 쌌어?
발 닦여.
엄청 많군. 그렇지. 남자의 힘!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선생님이랑 갔다 와. <laughs> 이렇게 신났어.